한화 이글스의 젊은 투수들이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또 한 명의 선수가 이글스의 마운드를 무실점으로 잘 지켜주는 역할을 감당해 주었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비록 패배로 끝났지만 한화 이글스의 5연승 도전은 거의 처음부터 좌절될 뻔했는데요. 21일 청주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1군 데뷔전을 치른 신인 김도빈이 대체 선발로 나섰습니다. 그는 아웃카운트 한 개만을 잡는 동안 2점을 내주었고 주자 2명을 베이스에 남긴 채 조기에 마운드를 내려왔는데요. 이 상황은 팀의 연승 도전에 일찍부터 위기를 몰고 왔으며 경기 초반부터 팀이 불리한 상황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화의 김경문 감독은 원래 김도빈에게 최대 3이닝 또는 적어도 타순 한 바퀴 정도의 투구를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총 투구 29중 15구가 볼이 되자 그 계획을 즉시 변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회 1사 1루와 2루의 상황에서 양상문 투수 코치가 투수 교체를 결정하기 위해 직접 마운드까지 걸어가 공을 넘겨받았는데요. 이후 한승주 투수를 급히 투입하여 상황을 수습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경기의 초기 단계에서 김도빈 투수의 제어 불능 상태를 신속하게 대처하고 더 큰 점수차로 불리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였는데요. 한승주는 바로 이전 출전이었던 15일 대전에서 열린 LG와의 경기에서 1이닝 동안 4피안타와 2볼넷을 내주며 5점을 실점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투수를 팀의 5연승과 5위 자리를 노리는 중요한 시점의 1회 위기 상황에서 다시 마운드에 올렸는데요. 이 결정은 상당히 과감한 조치였으며 지난 경기에서의 불안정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팀의 현재 필요에 따라 그를 신뢰하고 중요한 순간에 기용했습니다. 이는 관리진이 한승주에게 신속한 반등을 기대하며 그에게 중대한 기회를 다시 부여한 것을 의미한 건데요. 비록 놀라운 선택으로 보일 수 있었지만 한승주는 차분하게 아웃카운트를 쌓아나갔습니다. 두 명의 주자를 이어받으며 경기에 등판한 한승주는 첫 상대인 서호철을 볼카운트 2대2에서 시속 140km의 투심 패스트볼로 3루수 병살타를 유도하여 큰 위기를 타파했는데요. 이 결정적인 투구로 한승주는 팀이 처한 위기 상황을 능숙하게 해결해 나가면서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서의 성공적인 대처는 그의 자신감을 높이고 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으며 경기의 흐름을 유리하게 바꾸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이외에도 한승주는 그의 땅볼 유도 기술을 발휘하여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습니다.
그는 2회 선두타자 김주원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1사 1루 상황에서 천재환을 2루수 병살타로 처리하며 다시 한번 위기를 모면했는데요. 3회에는 1사 후 연속된 안타를 내주었으나 권희동을 3루수 병살타로 잡아내며 추가 실점을 방지했습니다. 마운드에 투구를 할 동안 3개의 안타를 내주었지만 3이닝 연속으로 병살타를 유도하는 뛰어난 투구로 무실점 경기를 유지했는데요. 이러한 연속 병살타 유도는 경기의 흐름을 크게 유리하게 이끌며 한승주가 팀의 신뢰를 얻고 위기의 순간마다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한승주는 2020년 드래프트 2라운드에서 선발된 선수로 팀의 주요 유망주 중 하나로 기대를 모았는데요. 한승주는 중학교 시절 대천 중에서 최준용과 동기였으며 그 시기부터 최준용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또한 고등학교 시절에는 경남고의 그림자 아래 있었지만 고등학교 3학년 때 황금사자기 1회전에서 최준용과의 선발 맞대결을 통해 경남고를 탈락시키고 부산고를 4강에 진출시키며 부산고의 전성기를 열었는데요. 투구할 때 하체 사용에 대한 지적이 있었지만 변화구 감각이 뛰어나고 공격적인 투구 스타일이 돋보였던 한승주는 한화이글스에게 주목을 받으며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의 최고 구속이 150km에 근접하고 제구력이 좋은 것도 큰 장점인데요. 하지만 타순이 한 바퀴 돌 때 장타를 많이 허용하는 경향이 있어 긴 이닝을 소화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프로 데뷔 첫 해인 2020 시즌에 팔꿈치 수술을 받고 1년 이상의 긴 재활 기간을 겪은 한승주는 그로 인해 2022 시즌까지 프로 1군 경기에 단 8번만 등판했습니다. 수술 이후 그의 직구 평균 속도는 140km 초반대에 머물고 있으며 고속의 직구를 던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슬라이더와 커브 같은 완성도 높은 변화구와 안정적인 제구력은 그의 주요 강점으로 꼽혔는데요. 하지만 한승주는 2023 시즌 예상을 뛰어넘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41.1이닝 동안 18개의 볼넷과 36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으며 5개의 홈런을 허용했는데요. 특히 그의 2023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7월 5일 롯데와의 경기에서는 4이닝 동안 1볼넷과 6안타를 내주면서 단 1실점만을 허용하는 효과적인 투구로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팀은 그 경기에서 5대3으로 승리하며 한승주의 기여가 빛을 발했는데요. 이러한 성적은 그가 이전의 한계를 극복하고 중요한 경기에서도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2024 시즌은 평균 자책점이 두 자릿수로 치솟으며 고전하고 있는데요. 비록 21일에 마운드에서 투구를 하는 동안 실점하지 않는 호투를 선보였지만 한승주의 시즌 평균 자책점은 여전히 10.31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 10경기 동안의 평균 자책점이 9.69로 나타나고 있어 이는 분명히 만족스러운 성적이라고 볼 수 없었는데요. 이는 한승주가 기대했던 발전을 이루지 못하고 일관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8월에 치른 4경기 중에서 3경기에서 실점을 피하는 뛰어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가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히 공략할 때 그의 땅볼 유도 능력은 매우 눈에 띄게 효과적입니다. 특히 11일에 열린 키움과의 경기에서 하이메 바리아의 뒤를 이어 투입되어 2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아웃카운트 6개 중 3개를 땅볼로 잡아냈는데요. 그리고 14일 LG와의 경기에서는 1이닝 동안 모든 아웃카운트를 땅볼로 처리하며 3개의 아웃을 기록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전날 20일에 홈런이 4개나 나온 한국의 쿠어스필드로 불리는 경기장에서 한승주의 땅볼 유도 능력이 탁월하게 돋보였다는 점인데요. 그의 이러한 능력은 경기장의 특성과 관계없이 일관된 수비 성공을 가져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승주 선수는 앞으로도 한화 이글스에서 무실점 투구를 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투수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